네, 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자, 제가 이 영상을 찍는 모델은 바로 BMC에서 나온 최상급 기함 에어로 로드 BMC 팀머신 R011 모델입니다. 원래 가격 1890만원 하는 모델인데요. 저희가 앞전 영상에 할인한다고 해서 제가 1400만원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문의는 많이 주셨는데 아쉽게도 구매자분이 캔슬 내시고 해가지고 구매하시려는 분이 캔슬 내셔서 기존에도 1400만원이라는 금액은 상당히 저렴했죠. 상당히 저렴한 금액인데 <coughs> 기존에도 제가 이 모델 판매로 인해서 이득은 절대 없고 그냥 마이너스였습니다. 마이너스인데 요즘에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많이 했잖아요. 저희도 합니다. 그래서 더 마이너스 보겠습니다. 그냥 더 마이너스 보고 딱 1250만원. 자, 1250만원인데 네이버로 결제했을 때는 1550만원이고 1250만원이고요. 자, 매장에 오셔서 구입하시면요, 현금 카드 상관없습니다. 1200만원입니다. 1200만원. 네. 1200만원이고 매장 오프라인 결제 시에는 1200만원이고 온라인 네이버 결제 시에는 1250만원인 점, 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팀머신 R 01 ONE 레드 스램 레드 신형 풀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51 사이즈 단 한 대고요. 완성차 지금 기준으로 tubeless 작업 안 한 상태로 6.9km가 나옵니다. 네, 앞전 제 영상과 쇼츠 영상을 보시면 참고가 되실 거예요. 에어로 치고는 상당히 가볍죠. 네, 상당히 가벼운 모델이고 BMC에서 나온 최신 모델이기도 합니다. 네, 최신 모델이기도 하고 원래라면은 이 모델은 진짜 없어야 하는 게 맞죠. 없어야 하는 게 맞는데 자전거 시장이 제가 늘 안 좋다고 말씀드리는데 진짜로 안 좋습니다. 예, 안 좋은 정도가 진짜로 안 좋기 때문에 이 원래 가격 1890만원 하던 이 BMC 팀머신 R011 최상급 모델을 무려 690만원입니다. 690만원. 690만원 할인한 1200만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시면 1200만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요. 네이버로 결제하시면 1250만원에 이 모델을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빨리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전에 1400만원대도 문의는 많이 왔습니다. 문의만 많이 왔고, 보러 오신다는 분 계셨고, 예약금 넣으신다는 분 계셨는데 어떤 이유에선지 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도 더 이상은 이 모델을 올해까지는 묶이기 싫어서 그냥 시원하게 자체 블랙 프라이데이 해서 날려버리겠습니다. 네, 날려버린다는 건 그렇고, 네, 필요하신 분께 이렇게 보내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참 힘듭니다. 예, 자전거 가게 해서 어마어마하게 막 잘 되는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요즘에 할인하는 제품들은 사실 저희 샵에서 판매를 해도 막 그렇게 마진이 높지가 않습니다. 네, 이게 현실입니다. 현실이고, 더군다나 네이버 결제 많이 하시잖아요. 네이버 결제도 하시면은 더 빠지고요. 그만큼 많이 팔아야 하는 게 맞긴 한데 많이 안 팔립니다. 네, 많이 안 팔리기 때문에 힘듭니다. <laughs> 예, 진짜 힘들어요. 제가 오죽했으면은 이게 몇백만 원 손해보고 이거를 판매를 하겠습니까? 네, 저도 어쨌든 빨리 조금이라도 빨리 받을 수 있을 때 이렇게 찾는 게 맞기 때문에 더 영상을 재차 촬영을 하는 거고요. 참 슬픕니다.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은 제가 안 받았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시에 BMC에서 이렇게 무조건 이 모델을 받아야 하는 조건이었기 때문에 제가 매장에 받았었고요. 사실 이 사이즈는 제가 안 되면 제가 타려고 받았던 사이즈인데 저는 이미 로드가 있습니다. 네, 로드가 있고 <laughs> 카본 로드가 있고 또 잘 안 탑니다. 로드를. 예, 잘 안 타기 때문에 더더욱 저한테는 이 모델이 소용이 없는 거죠. 예, 모델은 정말 필요로 하시고 로드를 정말 많이 사랑하시고 또 기존의 BMC에 대해서 좀 원하셨던 분들, 이 최신 모델의 BMC 모델을 궁금해하셨던 분들께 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DT 스위스 ARC 1100 이 wheelset 60mm wheelset이 한번 리콜이 떴었거든요. 리콜이 떴는데 제가 그 리콜 품목까지 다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요 생산 휠은 리콜 대상이 아닌 점, 그러니까 양품인 점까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추후에 일어나는 문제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까지 고지를 안 하고 판매를 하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다 확인했고 DT 스위스 공식 수입처인 엘파바 MBS에 다 시리얼을 확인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는 정상품인 점 확인 드린 바이고요. 자, 이 영상이 세 번째입니다. 네, BMC 영상이 세 번째인데 제 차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BMC 팀머신 R 01 ONE 최상급 프레임이고요. 뭐 프레임은 같습니다만 들어가는 등급에 따라서 부분 parts, component에 따라서 붙여진 이름도 조금 다른 점. 하지만 확실히 원 모델답게 01 원 모델답게 이제 데칼이나 이런 것도 훨씬 예쁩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마노보다 이제는 스램을 선호를 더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시마노가 나온 지가 지금 꽤 오래돼 가고 있거든요. 원래라면은 26년도에 그 신형을 원래 발표해야 하는데 그게 미뤄진 걸로 알고 있어요. 27년으로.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스램이 지금 대세를 이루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이 레버가 진짜 획기적으로 바뀌었어요. 획기적으로 바뀌어가지고 엄청 적은 힘으로도 엄청 강력한 브레이크 성능을 내어줍니다. 네, 내어주고 그와 함께 들어간 wheelset도 역시 DT 스위스 180 허브가 들어간 ARC 1160mm, 65mm인가요? 네. wheelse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크랭크는 무려 스램 파워미터 셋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BMC는 항상 이 마음에 드는 게 물통 케이지 일체형으로 나옵니다. 네, 일체형으로 전용으로 나오기 때문에 카본이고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특이사항 없습니다. 그냥 최상급 그냥 구동계가 전부 다 들어간 그 기함급 모델이라고만 그냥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안장도 카본 레일 피직 아르고 최상급 안장도 들어가 있고요. 일체형 핸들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참 마음이 참 씁쓸합니다. 자전거 시장이 상향될지언정 이제 지금 하향세라서 계속 죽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뭐 비싼 운동이기도 비싼 스포츠이기도 하죠. 장비라는 스포츠는 많이 비싼 편이죠. 대신 요즘에 또 런으로 많이 빠지시던데 자전거 정말 재밌는 운동이거든요. 저는 뭐 지금 뭐 시간이 안 돼서 로드를 이제 길게 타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간간히 MTB는 타고 있습니다. 로드든 MTB든 자전거라는 운동은 진짜 좋은 운동이고 전신 운동인데 이 금액적인 부분 때문에 망설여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요. 사실 뭐 오토바이 사려면은 진짜 좋은 거 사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스포츠라는 이 운동이라는 걸로 이제 장르가 바뀌기 때문에 이제 또 오토바이는 운송수단이죠. 이제 운송수단이고 자전거는 이제 여가수단, 그리고 이제 운동이기 때문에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좀 말이 길었지만 이 1890만원의 소비자 가격을 갖고 있는 이 BMC 팀머신 R011 레드 풀 세트 최상급 기함 모델을 690만원 할인된 1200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단 51사이즈 이거 단 한 대입니다. 네, 다른 사이즈 문의 많이 주셨어요. 54, 56도 해주세요. 없습니다. 네, 없기 때문에 전 힘이 없습니다. <laughs> 네, 없기 때문에 그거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무쪼록 필요하신 분께서 연락 주셔서 좋은 분께 이 자전거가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자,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이 가격과 그리고 네이버 쇼핑 링크가 남겨져 있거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로는 50만원 정도 더 비쌉니다. 네, 이미 이 모델은 제가 손해를 막심하게 보는 거라 가지고 부득이하게 네이버로는 50만원 정도 수수료 차원에서 이렇게 붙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매장에서 오셔서 결제하시면 카드든 뭐 현금이든 현금 영수 다 됩니다. 상관없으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BMC 팀머신 R 01 ONE 690만원 할인한 영상 이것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